어째서 내가 아니라 너냐? 너는 강하고 고결한 실로 진정한 영웅이었다. 나와는 도저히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내가 선한 기사로 있을 수 있었던 건 오로지 네가 믿어주었기 때문이었단 말이다. <laughs> 너도 마물이 되어 사람들을 해치고 싶진 않겠지. 하지만 나는 너를 못 죽이겠어. 죽일 수가 없어. 영원한 잠 속에서 부디 계속 믿어다오. 내가 이 세계를 구원할 것이라는 걸.
영웅 골베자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 앞으로는 내가 그 이름을 이어받아 세계를 구원하기 위해 계속해서 싸울 것이다.
이제 기억에서 해방됐네요.
이 메모리아는 영웅 골베자가 봉인된 것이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싸우던 상대는
그렇다. 영웅을 사칭한 가짜에 불과하지.
골베자. 아니, 진짜 이름은 두란테라고 했나?
그것은 이미 잊힌 지 오래된 이름이다. 미래에 남는 것은 오로지 골베자라는 이름뿐. 그래서 이제 어찌할 텐가? 골베자인 나의 목표는 이 세계의 구원이다. 너희가 제로무스를 방해할 생각이라면 여긴 지나갈 수 없다.
루비칸테가 말했다. 모든 생명에게 끝이라는 이름의 구원을 선사하는 것. 넌 그 목표를 이루고자 이 세계를 침공하는 거라고.
너의 방식은 도무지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지만 세계를 구원하고 싶다라는 소망이 너에게 있다는 건 부정하지 않겠다. 나에게도 같은 소망이 있다. 그러니 함께 목표를 이뤄보지 않겠나? 먼저 거절했던 건 나였지만 이번에는
<laughs> 내게 제로무스를 능가하는 강력한 힘이 있느냐? 그것도 아니면서 우리가 손을 잡는다고 보잘것없는 요마 둘이 세계를 어찌 구원한단 말인가?
물론 갑자기 대단한 일은 할 수 없겠지. 하지만
그 대단한 일을 해야 한단 말이다! 골베자의 과거를 들여다보지 않았나? 그렇다면 나을 텐데. 그 이름을 이어받은 난 메모리아 전쟁을 끝내려 노력했다. 어둠의 메모리아 술사들을 쓰러뜨리고 마물로 변한 사람들을 되돌릴 방법을 찾아다녔다. 그러다 마침내 만났지. 재해의 근원을 끊어버릴 방법을 아는 자, 아시엔 이게요름을. 그녀는 나를 달로 인도해 그곳에 숨은 빛의 사도를 없애라고 했다. 사람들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고 전쟁을 오래 끌고 있는 것이 모두 그들의 짓이라고. 그 말을 믿은 나는 빛의 사도를 쓰러뜨렸다. 그러자 어둠이 흘러넘쳐 세계를 집어삼키기 시작했다.
어둠의 범람. 그럼 네가...
제일 처음 통합을 시도한 곳이 제13세계라고 했어요. 그때는 아직 정확한 방법이 확립되지 않았다고 에메트셀크가 말했었죠. 원초 세계에서 재해를 일으키지 않고 분할된 조디아크만 각성시켜버린 결과 갈 곳을 잃은 어둠의 힘이 범람해버린 거군요.
아시엔은 모든 것을 버리고 도망쳤다. 속아 넘어간 타인을 믿은 내가 어리석었다. 그 이후로 난 혼자서 올바른 세계를, 생명의 순환을 되찾기 위한 힘을 찾아 헤맸다. 용을 포로로 만든 것은 아주 큰 성과였다. 강력한 에테르를 품은 육체는 많은 도움이 되더군. 하지만 부족해. 모든 것을 구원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 나는 오랫동안 숨죽여 때를 기다렸다. 그리고 마침내 그토록 염원하던 힘을 손에 넣었다. 바로 달에 잠들어 있던 어둠의 화신의 사체. 아시엔조차 건져올릴 수 없었던 그것이 에테르로 돌아간 것이다. 거기서 탄생한 대요마 제로무스가 이제 곧 각성할 것이다. 그 몸 안에 녹아든 용이 바라는 대로 사랑하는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며 세계의 벽을 부숴버리겠지. 보이드의 모든 생명이 이웃한 이 세계로 흐를 것이다. 전쟁의 폐, 괴물로 전락한 혼들이 드디어 죽음을 맞이하고 새 생명을 얻을 테지. 이렇게 구원은 이루어질 것이다. 나, 골베자의 인도로!
너에겐 이제 그것밖에 안 남았군.
얼마든지 지껄여라. 곧 제로무스가 눈을 뜰 테니.
이제 어떻게 할래? 쫓아갈까?
당연하지. 그러기 위해서 왔는데. 게다가 신뢰는 전파된다고 율루스가 말했잖아. 너희에게 받은 것을 내가 끊을 수는 없지.
가능하다면 구원이 이루어지는 순간을 지켜보고 싶었다만 만일의 경우에도 실패는 용납할 수 없다. 여기선 이놈들은 한 발짝도 나갈 수 없어! 나는 이미 패배를 맛본 몸. 그 상처가 아물기도 전에 이길 수 있을 거란 생각은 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놈들을 여기로 불러들인 것이다.
사천왕이 부활한 건가?
말도 안 돼. 스카르밀리오네와 바르바리차는 메모리아에 봉인했고 칼리아치와 루비칸테는 원초 세계에서 죽었단 말이다.
내 눈에는 진짜 사천왕으로 보이지 않아요. 기둥에 남아있던 에테르의 잔재를 끌어모아 만들어낸 그림자 같은 존재예요.
그렇다면 진짜보다는 약할 것이다. 저쪽이 한꺼번에 덤벼도 우리라면 쓰러뜨릴 수 있다.
너는 남쪽으로 가서 제로무스를 막아라. 여기는 우리가 막겠다.
헛소리 마라!
가거라! 나중에 반드시 따라가겠다!
이제 와서 제로모스의 각성은 멈출 수 없다. 눈을 뜨면 방해하는 자는 모두 가차없이 먹어치우겠지. 제 아무리 용맹한 자라 하더라도 마찬가지다.
어머, 과연 그럴까요? 그 사람이 절망적인 전투를 얼마나 많이 경험했는지 알아요?
하지만 녀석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싸웠다고.
앞으로 나아가 끝까지 지키겠다는 각오가 있는 한 그녀는 우리 또한 결코 여기서 쓰러지지 않을 것이다!
아무리 강한 묘마라 할지라도 그 녀석이라면 쓰러뜨릴 수 있을 거라고 믿는다. 그러니 나도 벗의 신뢰를 저버리지 않을 것이다.
아!